자, 영상 잘 봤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주인공이 1년 동안 자란 모습 다 같이 봤는데요. 영상 속의 주인공이 너무 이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그런 주인공이 뒤쪽에 보시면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입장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크게 불러서 앞으로 한번 모셔볼 건데요. 자, 어떻게 부르냐? 제가 지유야 하면 다 같이 크게 나와라 외쳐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유야 하면 다 같이 크게 나와라예요. 바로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지유야! 나와라! 주인공 가족 입장! 박수! 박수! 아, 오늘 돌잔치 주인공 킹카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서 우리 주인공 가족 맞이해보고 있고요. 자, 우리 엄마 아빠도 오신 분들 감사하다고 인사 먼저 꼬박 드리고 나서 단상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봐주시고. 자, 주인공이 관심을 즐길 줄 아네요. <laughs> 자, 앞에 봐주시고요. 인사로 먼저 시작할게요. 그리고 주인공이 제 말도 잘 끊을 줄 아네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앞에 봐주시고요. 자, 가족 차렷 찾아주신 감사한 분들께 경례! 자, 찾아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이제 단상위에 본무대로 모셔보겠고요. 고마워. 저는 한 번씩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주인공들이 자기 생일인지 아는 것 같을 때가 너무 신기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 주인공 돌잔치 생일잔치죠. 그래서 생일 축하 먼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지금 손이 비기 때문에 점화봉 먼저 한번 잡아주시고요. 불 들어오는 확인 한번 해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우리 아빠 애기 안고 있어서 힘들겠지만 같이 한번 잡아주실 수 있을까요? 자, 신호와 함께 점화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점화! 자, 이럴 때 맞아요. 따뜻한 박수가 필요하겠죠? 정말 오늘 주인공이 최고인 게 제가 박수 유도를 할 필요가 전혀 없네요. <laughs> 이렇게 앞에서 미리 해주니까 너무 고맙고요. 자, 근데 우리 초에 불 붙여놓고 나면 다음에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뭘 해야 될까요? 맞아요. Happy birthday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겠죠? 그래서 우리 준비된 반주에 맞춰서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불러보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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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주인공 사랑하는 분께 박수! 자, 우리 엄마 아빠는 이제 눈 감고 소원 빌면서 불 한번 꺼볼 거예요. 자, 눈 감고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후. 좋습니다. 이럴 때도 축하의 박수가 빠지면 안 되겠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과 함께 오늘 주인공 첫 생일 축하 한번 해줘봤고요. 자, 다음 순서로는 다들 이거 보려고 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돌잔치 대망의 하이라이트인 돌잡이 순서 가져볼 건데, 우리 생일 축하 해줬으니까 케이크는 이제 빼볼 거고요. 자, 그리고 돌판에 가운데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돌잡이 하기에 앞서 어떤 용품이 있는지 내려주셔도 괜찮아요. 간단하게 소개 후에 진행할 건데요. 우리 점화봉태처럼 어머님이 손이 비시기 때문에 제가 용품 호명하면 하나하나 들어서 보여주시면 돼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연필. 학사, 박사, 선생님 공부 잘하라고 준비되어 있고요. 어머니 근데 이거 홈쇼핑 아니라서 앞에는 안 보여주셔도 돼요. 우리 애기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청진기. 간호사, 의사, 훌륭한 의료인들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판사봉. 검사, 판사, 변호사, 정의로운 사람들하고 준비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실. 무병장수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아라 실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비행기. 이쁜 스튜어디스 되거나 비행기 타고 해외 다니는 글로벌한 인재들하고 준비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단은 마이크, 가수, 배우, 아나운서, 연예인, 인기 많은 사람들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는 준비된 용품 먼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주인공이 돌잡이를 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용품이 하나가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어요? 맞아요. 돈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와 주신 분들께 간단하게 용돈 한번 받아서 돌잡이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10,000원짜리, 5,000원짜리, 5,000원짜리 상관없어요. 의미가 중요한 거라서 편하게 그냥 나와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아, 말도 끝나기 전에 먼저 <laughs> 우리 아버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요새는 차키나 카드도 받으니까 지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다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신나는 노래와 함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분이 오늘 주인공의 돌돈을 그걸로 그냥 할까요? 그걸로 그냥 할까요? 돌돈, 용돈. 네, 네, 편하게 나와서 올려주시면 돼요. 자, 과연 우리 아버님에 이어서 또 어느 분이 돌돈 올려주실지. 자, 좋습니다. 우리 누님도 5만원짜리 우리 진효 돌잡이 잘하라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 돈 쥐고 계신 분이 그냥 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우리 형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돌잡이 잘하라고 10,000원짜리. 아, 우리 어린 친구가 우리 동생 돌잔치에 와서 돌잡이 잘하라고 10,000원짜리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5만원짜리, 아, 감사합니다. 우리 누님께서도 10,000원짜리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검은 파티를 이쁘게 해주신 우리 형님께서 돌잡이 잘하라고 10,000원짜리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셔츠를 입은 누님도 돌잡이 잘하라고 10,000원짜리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어린 꼬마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 돌잡이 잘하라고 5만원짜리인가요? 아, 5만원짜리를 또, 아, 고마워요.
좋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돌돈도 우리 돈은 지우가 한번 보여줄까요? 좋습니다. 부자 되라고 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좋아요. 어머님이 다른 용품도 적극적으로 잘 보여주셨는데 돈이 스냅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네요. <laughs> 자, 우리 돌잡이 하기에 앞서 먼저 한번 여쭤볼 거예요. 우리 엄마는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 실 건강하게만 자란다고 좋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실, 마음이 아주 잘 맞아요. 우리 엄마 아빠 둘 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좋겠다고 실을 택하셨는데, 그렇다면 주인공의 선택 한번 지켜봐야겠죠? 대신에 우리 주인공 돌잡이 잘하라고 저희가 힘을 좀 줄 겁니다. 다 같이 오른팔 높이 들어보시겠어요? 자, 들고 있다가 제가 지우야 하면 잡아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지우야 하면 다 같이 잡아라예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야! 잡아라! 자, 과연 주인공의 선택은? 시작과 동시에 바로 잡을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잡았습니다. 박수! 건물주 진행시켜. 박수! 좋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애기가 이렇게 많은 어른들 앞에서 돌잡이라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대견하다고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는 돈 잡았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 실도 잡기 원하셨으니까 반대쪽 빈손에 실을 한번 쥐어만 줘볼까요? 실까지 다시 한번 박수. 자, 우리 돌잡이까지 해서 오신 분들께 많은 박수와 환호를 받았다면 우리 엄마 아빠가 오신 분들 감사하다고 선물을 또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선물을 나눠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돌잡이를 먼저 했기 때문에 돌잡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먼저 드릴 거예요. 우리 추첨컵, 돈 추첨컵 보이시죠? 거기서 우리 주인공이 번호를 직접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자, 바닥에다 부어주시고요. 편하게 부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 지우가 추첨을 직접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잘 우리 어머님께서 섞어주고 계시고요. 아, 몇 번 뽑을 건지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주인공이 신중하게 번호를 한 장 꼬물꼬물 씹고 있어요. 과연 돌잡이 추첨상 행운의 주인공은 어느 분이 될지. 번호가 나왔나요? 좋습니다. 번호는 저 주시면 되고요. 자, 많은 분들이 돈에 추첨을 하셨는데요. 내가 돈에 추첨했다. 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오, 엄청 많다 진짜. <laughs> 자, 우리 앞에 계신 형님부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형님은 몇 번이에요? 56번! 식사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셨어요? 아, 더 하라고 하셔도 네, 아닙니다. <laughs> 자, 그리고 내가 또 돈에 추첨했다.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 자, 우리 아까 돌돈 물려주셔 누님.
50 몇 번? 1번? 아닙니다. 같이 식사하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행운의 번호는 66번입니다. 박수! 66번. 66번. 나오세요. 박수! 박수! 춤을 추라고 해보고 싶은데요. 근데 율동 수준이실 것 같아서 차라리 덕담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돌잡이 추첨상 번호 한번 보실게요. 66번 맞습니다. 자, 제가 잠시 마이크 건네드릴 건데요. 우리 주인공에 대해서 편하게 그냥 덕담이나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 돼요.
우리 지유 공주 생일 축하해. 아프지 말고 잘 먹고 잘 자자. 생일 축하해.
이라고 대답을 해줬어요. <laughs> 자, 선물 받고, 자, 축하합니다. 박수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추첨 통해서 선물 드려봤는데요. 근데 우리 다른 데 추첨하신 분들도 많은데 추첨 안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모든 추첨컵에 있는 번호를 다 섞어서 랜덤으로 아차 아싸 나도 뽑혔다 아차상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옆자리에서는 한 장 뽑았으니까 섞으셔도 되고 빼셔도 선택이시고요. 나머지는 지금처럼 그렇게 다 부어서 또 랜덤으로 한 장 뽑아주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도 지우가 직접 뽑아줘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어머님 또는 아버님께서 한 장 신중히 뽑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랜덤으로 뽑는 아차상. 자, 행운의 번호는 몇 번이지? 우리 주인공이 또 직접 뽑고 있습니다. 자, 번호가 나왔나요? 좋습니다. 아까 형님 몇 번이라고 그랬죠? 56번 행운의 번호는 73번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70, 오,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소리 질러! 잠깐만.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아, 친구예요, 친구.
친구분. 아, 그러면 이렇게 추첨돼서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죠? 아, 그러니까요. 그런 김에 우리 춤 한번 볼까요? 감사합니다. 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너무 멋지게 춤을 춰주신 우리 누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하고요. 자, 선물 받으시고 덕담도 한마디 하시겠어요?
우리 지유 1년 동안 크느라 너무 고생했어. 이모가 사랑해. 생일 축하해.
그 신나는 텐션으로 들어가시죠. 아, 우리 너무 유쾌하신 우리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오늘 주인공을 위해서 또 특별한 공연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공연팀 박수와 환호로 맞이하겠습니다. 박수!
큰 박수 주세요. 오늘 이 순간에 그 설레임을 꿈같이 빛나는 날을 아름다운 오늘을
모두 축복해주길
서로 기대어 행복한 이 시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우의 첫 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자리죠. 아니 그나저나 우리 지우네 너무 행복해 보이죠? 자, 우리 지우네 아빠의 프로포즈 어땠을까? 달콤한 그날의 추억, 아름다웠던 날들 내 사랑 서로 행복하게. 날 향해 안겨온 감사의 사랑이 선물한 이 순간, 오늘 이 순간에 그 설레임을 꿈같이 빛나는 날을 모두의 축복 속에서
기억해주길
우리 눈앞에 펼쳐진 꿈꾸던 우리의 바램 눈부신 지우의 생일 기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연으로 오늘 주인공의 돌잔치가 더 풍성해지고 있는데요. 자, 우리는 선물 나눠드리고 있었으니까 이어서 다음 선물 쭉쭉쭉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는 퀴즈 문제를 내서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근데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제가 퀴즈 문제를 출제를 하면 손을 들 때 오늘 주인공 이름이 지우죠. 지우하고 손을 들고 나서 제가 지목을 하면 그때 정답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뭐 예를 들어 뭐 치아 개수 얘기하라고 했다. 그러면은 제가 지목도 안 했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안 돼요. 알겠죠? 이건 어차피 오답이에요. 다른 분 제가 지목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지우 손 들고 나서 제가 지목을 하면 그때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낼 건데요. 자, 오늘은 8월 24일입니다. 그렇다면 주인공의 진짜 생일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 빨랐어요, 우리 형님. 몇 월 몇 일? 8월 26일 정답! 박수! 아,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자, 그렇다면 주인공이 태어난 요일은 언젠가요? 정답! 박수! 나오세요! 자, 혹시 주인공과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엄청 잘 알고 있네요?
춤추는 제 남편입니다.
춤추시는 <laughs> 어쩐지 텐션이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자, 선물 이거 드려도 괜찮죠? 자, 선물 먼저 받기 전에, 근데 아까 그 친구분이라고 하셨잖아요. 저 여성분이. 그래서 몇 년지기시죠? 혹시나? 10년이면 앞으로도 계속 교류하고 지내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적당히 좀 좋은 덕담을 알고 있는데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자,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자, 마이크 잡고.
지우야, 삼촌이 돈 많이 벌어서 너 나중에 초등학교 갈 때 버버리 가방 사줄게.
멋진 덕담 해주신 우리 형님 박수! 자, 선물 받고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여기서 혹시나 일어난 일들이 있으면은 뭐 지키시는 분은 지키셔도 되고 어디까지나 재밌게 하기 위한 조금 장난도 있으니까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알겠죠? 자, 아직 퀴즈 한 문제 더 남아 있습니다. 자, 이번에 드릴 문제는 오늘의 주인공이 지우가 태어난 병원은 어딜까요? 자, 우리 뒤에 어디요? W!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정답입니다. 박수! 네, 맞아요. 이것도 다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인공이 태어난 주수는 몇 주 몇 일일까요? 자, 말씀하시면 제가 up down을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 지우는 몇 주 몇 일 만에 태어났을까요? 어머님이 힌트 간단하게 주실 수 있겠어요, 혹시?
38주. 너무 직접적으로 주셨는데요. 네, 뒤에 일수가 있죠. 자, 38주 하고 몇 일일까요? 손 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없나요? 자, 우리 꼬마 친구 몇 일? 몇 일? 몇 일? 82일? 많이 다운입니다. 자, 3일! 정답! 박수! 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너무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주인공이랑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친한 언니입니다.
주인공의 친한 언니요? <laughs> 상당히 어린 친구가 여기 잘 와서 밥도 먹고 얘기도 잘하고. <laughs> 장난이고요. 우리 어머님하고 지인이신 거죠? 자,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자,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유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laughs> 예쁘게 자라렴. 생일 축하해.
건강하게 예쁘게 자라렴 이쁜 덕담 감사합니다. 박수로 자리로 모셔보겠고요. 자, 다음으로 이어서 드릴 상은 장거리 상입니다. 자, 내가 제니스홀 기준으로 가장 멀리서 왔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굉장히 멀리서 오셨군요. 집 갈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자, 제일 뒤 전라도 광주여라. 아, 반갑구만. 저 전라도 사람 아닙니다. 일단 반가워요. <laughs> 자, 일단 전라도 광주. 어디요? 아, 전라도 광주. 집 갈 때 조심히 가세요. 자, 오산. 예. 잠시만요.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당연히 오셔야 될 분은 팔 내리세요. 형님은 지인 맞으시죠? 예. 오산보다 더 멀리서 왔다. 자, 북한, 중국, 러시아, 말레이시아 뭐 이런 데 없죠? 베트남. 좋습니다. 우리 오산 형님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앞으로 모셔볼게요. 자, 나오세요. 앞으로. 절대 춤은 안 추게 생긴 관상이네요. 춤 한번 주실래요? 아, 그러면 너무 무리한 요구일 수 있으니까 춤은 그렇고, 우리 또 누구 지인이세요? 네, 삼촌. 아, 우리 아버님이랑 친구분. 주인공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맞죠? 그 마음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네, 어떻게 표현하냐면 춤은 아니에요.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머리로 크게 하트 한번 그려주시겠어요? 이렇게. 자, 제가 준비 시작하면 지우야 하고 나서 이렇게 하트 3번 쏴주시면 돼요. 알겠죠? 굉장히 쉽죠? 자, 준비되셨어요? 자, 제가 준비 시작하면 지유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3번입니다. 자, 바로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 감사합니다. 자, 선물 받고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근데 조금 저는 옆에서 보는데 재밌었던 게 말이랑 손이랑 버퍼링이 좀 안 맞더라고요. <laughs> 자, 장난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아빠를 이겨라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1등 하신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빠랑 가위가위보 할 거니까 다 같이 오른팔 높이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자, 이거는 어차피 실력으로 랜덤 아무나 가져가는 거라서 1등 하신 분 무조건 선물 드립니다. 우리 아빠 준비되셨어요? 자, 네, 좋습니다. 자, 가위가위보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자, 바로 가볼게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면 하는 게임입니다. 다들 룰 아시죠? 우리 애기들도 있어서 연습 좀 한번 해봤고요. 자, 이번에 진짜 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가위 내려주시고요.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내려주세요. 벌써 반 떨어졌어요. 가위바위보! 자, 주먹 내려주시고요. 오! 예! 예! 가위바위보! <laughs> 자, 주먹 내려주시고요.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내려주세요. 자, 지금 살아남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 바꾸다가 걸리면 선물 받으신 분은 반납해야 됩니다. 알겠죠? 바꾸지 마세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주먹 앉아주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 앉아주시고요. 어제 와서 연습했어요? 왜 한 명도 안 떨어져요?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앉아주시고. 아, 저도 아쉽습니다. 어디서 괴성이 계속 들렸었는데 이제 못 듣게 됐군요. 자, 가위바위보! 자, 주먹 앉아주시고요. 가위바위보! 자, 가위 앉아주세요. 자, 세 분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 앉아주시고요. 자, 두 분 남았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주먹 앉아주세요. 우리 보자기 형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자, 그 김건동과 바로 출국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자, 너무 축하드리고 선물 받으시고요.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지우야, 평생 먹이는 삼촌이 책임질게.
아, 너무 멋진 덕담 감사합니다. 박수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지금 남아있는 상은 호응상이에요. 원래 주인이 있었어요. 저 앉아계신 저 가운데 앉아계신 저분. 예. <laughs> 원래 저분인데, 근데 선물을 하나하나씩 받으셨기 때문에 이 호응상은 다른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렵지 않아요? 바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지우야 생일 축하한대! 이러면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박수! 나오세요. 자, 뒤로 보세요. 워킹 가겠습니다. 하트 워킹. 앞으로 가세요. 좋습니다. 아, 너무 멋지게 리액션 해주신 우리 누님 감사하고 이 정도면 호응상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아, 주인공도 너무 흡족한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간단히 덕담도 괜찮을까요?
지우야, 생일 너무 축하하고 우리 나온이하고 같이 행복하게 예쁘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어. 지우 생일 축하해.
이쁜 하트만큼 이쁜 덕담 감사합니다. 박수로 자리에 모셔놓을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준비된 선물 모두 나눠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찾아오신 분들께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하는 시간 좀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님 단상 밑으로 잠시 모셔보겠습니다. 내려오시면 제가 마이크 건네드릴 건데요. 준비되시면 편하게 오신 분들에 대한 감사 말씀 잘 전해주시면 됩니다. 자, 잡고 준비되시면 바로 말씀하시면 돼요.
먼 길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짧고 굵고 임팩트 있었어요. 먼 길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에 대한 감사 말씀은 잘 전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저 우리 아버님 마이크 잡은 김에 우리 어머님한테는 한 말씀 안 해주시나요?
그 1년 동안 지켜준다고도 했지만 많이 못 도와줘서 미안하고 사랑해.
사랑해까지. 자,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당황스러우셨을 수도 있는데 또 너무 sweet하게 우리 어머님에 대한 사랑까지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자, 우리 지금까지는 오늘의 주인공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여서 주인공한테 많은 박수와 환호를 보냈지만 우리 주인공 말고도 박수와 환호를 받아야 될 주인공이 또 있습니다. 누굴까요? 한 명은 행사를 열심히 진행한 접니다. 자, 장난이고요. <laughs> 맞아요. 우리 엄마 아빠예요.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의 키우기 위해서 온 동네 주민이 필요하다고 할 만큼 힘든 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1년 동안 애기 키운다고 우리 엄마 아빠 너무 고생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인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강당 봐주시고요. 자, 우리 찾아와 주신 분들께서는 제가 지우야 하면 다 같이 크게 사랑해 하면서 머리로 하트 크게 그려주시면 돼요. 엄마 아빠 작은 하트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지우야 사랑해 하트. 자, 카메라 다 봐주세요. 자, 한 번 더. 지우야 사랑해. 아, 자, 팔 내렸다가 팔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지우야 사랑해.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는 강당 앞에서 처음과 같이 인사로 마무리할게요. 자, 앞에 봐주시고 가족 차렷 다시 한번 찾아주신 감사한 분들께 경례! 자, 다시 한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인공인 지우의 돌잔치 모두 마무리가 되었음을 말씀드리고요. 시원한 토요일 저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지금까지 CM컴퍼니의 MC 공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